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수고한 찬양대원 위해서 박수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거룩한 주님의 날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우리 하나님의 전에 찾아오신 교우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마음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좌우에 계신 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은혜로운 주일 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예배하는 것이 기쁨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구약의 맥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일 년에 세 번을 지켜야 하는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가 맥추절입니다. 맥추절은 다른 절기와 다르게 칠칠절, 초실절, 신약에서는 오순절로 불리기도 하는 것이 이 맥추절입니다. 명칭은 다르지만 모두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칠칠절이란 유월절 이후에 칠 일간 칠 주간이 지난 뒤에서 지킨다고 해서 칠칠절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초실절이라는 것은 농작물 수확적인 측면에서 볼 때 보리 수확을 다 마쳐놓고 이제 밀수확을 하게 되는데, 밀수확을 처음으로 밀수확을 하고 난 뒤에 그것을 초실로 하나님께 드린다고 해서 초실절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실절이 있으면 그 다음에 당연히 대대적인 밀수확이 있겠죠. 그러니까 초실절을 드린다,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앞으로 대대적으로 우리에게 추수할 수확물을 주신다라는 것을 예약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실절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풍성한 수확을 주실 것을 기대하고 또한 감사한 마음으로 지키는 것이 초실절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맥추절이 신약에서는 오순절로 불려지는데, 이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오십 일째 되는 날에 이 땅에 성령께서 강림하셨죠. 그 성령 강림 날이 구약의 맥추절과 연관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상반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상반절입니다. 같이 함도록 읽겠습니다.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아멘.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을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지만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이 아니라 지금 광야 생활 중에 있습니다. 아직 가나안 땅에 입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맥추절을 지키라라는 이 말씀은 광야 생활 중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하기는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거든 그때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맥추절을 지켜야 하는구나 라고 받아들였을 것이, 이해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맥추절을 지키라라는 이 명령은 지금 현재가 아니라 앞으로 되어질 일, 미래에 되어질 일을 미리 듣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아직까지 수십 년이 남았습니다. 광야 생활을 수십 년 더, 더 유리방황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지죠. 맥추절을 지키라라는 이 명령을 그렇게 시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너무 빨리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입성하려면 수십 년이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파종을 마치고 난 뒤에 추수할 시기가 다 되어 갈 무렵에 그때 하나님께서 시기적절할 때 맥추절을 지키라라고 말씀하셔도 늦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왜 광야 생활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이렇게 일찍 맥추절을 지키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맥추절을 지키라라는 이 말씀 속에, 이 시간적인 개념 속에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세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분명한 의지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광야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맥추절을 지켜야 한다라는 이 말씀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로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있습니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겠다. 너희들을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겠다라는 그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맥추절을 지키라라는 이 말씀은 가나안 입성에 대한, 가나안 땅에 대한 입성에 대한 확신과 소망을 주시는 말씀이 맥추절을 지키라라는 이 말씀인 것입니다. 맥추절을 지키라라는 이 말씀이 갖는 두 번째 의미는 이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마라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 후 그곳에서 맥추절을, 하나님께서 명하신 맥추절을 지킨다면 그들은 자연스럽게 이 맥추절을 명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맥추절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는 누구에게 속한 사람인 것을 상기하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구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라는 이 말씀 속에 세 번째 있는 아주 중요한 의미는 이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분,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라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듯이 우리의 인생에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여러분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맥추절을 지킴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한 것처럼 우리는 이 주일 매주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주신 절기를 지킴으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확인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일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비록 내가 땀 흘리는 수고를 하면서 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순간까지 우리가 먹고 마시며 입고 누리면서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하나님께서 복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누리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내 힘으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내가 수고해서, 내가 일찍 일어나서, 내가 계산해서, 내가 계획을 세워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고 가운데 은혜 주시지 않고 열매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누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돌봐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나의 건강, 나의 재물, 나의 지식, 나의 캐리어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힘있게 주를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맥추절을 지키라라는 이 말씀 속에는 우리가 지나온 모든 시간과 일들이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음을 깨닫기, 깨닫게 하기 위함이고, 앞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시간 앞에서는 하나님이 인도하신 가운데 되어질 일을 기대하고 미리 감사할 것을 그렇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맥추절을 지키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맥추절이 우리나라의 농경사회와 접목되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 맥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의 한국 사회의 생산 구조는 서비스 산업이나 정보 산업이나 사 차 산업으로 변해 있죠. 과거 우리나라 오십 년, 육십 년 전에는 어떻습니까? 철저하게 우리는 농경사회, 농경문화였습니다. 그때 우리가 가난할 때는 벼와 보리, 이모작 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가을에 논에서 추수가 끝나고 나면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그리고 그 땅을 놀릴 수가 없어서 추수가 끝난 그 논에 다시금 가을에 가을 보리를 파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시월경에 파종을 했고, 그 파종한 가을 보리를 수확하는 것은 그 다음 해 대략 한 오월 중순경이나 하순경, 또 늦게는 유월 상순경까지 그렇게 가을 보리를 수확했습니다. 가을 보리를 수확하는 때가 시기적으로 일 년의 중간점이 되니까 한국교회는 일 년의 중간인 것에 의미를 부여하면서 한국교회는 상반기를 마무리하고 보리를 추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감사한 의미로 유월 마지막 주일이나 칠월 첫째 주일로 추수 감사주일을 지금까지 지켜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의 절반을 다 보냈습니다. 그리고는 새로운 육 개월을 시작해야 하는 딱 중간 지점에 서 있습니다. 지나온 육 개월 동안 지나온 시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어떤 마음 가지기를 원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의 선진들이 보리 수확을 통하여 상반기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마무리한 것처럼 우리도 지난 육 개월 여러 가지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지난 시간들을 마무리하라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닭이 물을 먹는 장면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닭은 물을 먹을 때 그 주둥이에 물을 입에 물고 고개를 젖힌 뒤에 삼킵니다. 물 한 모금 입에 물고 하늘 한번 쳐다보고, 물 한 모금 입에 물고 또다시 하늘 한번 쳐다봅니다.
이런 닭이 물을 먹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한 인도주의자가 혀를 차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야, 물 한 모금 마실 때마다 저렇게 고개를 내렸다 올렸다 하니 참 안 됐구나. 얼마나 힘들겠어. 이렇게 인도주의자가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자 그 옆에 있던 현실주의자가 한마디 거둡니다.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다 먹고 살자면 어쩔 수, 어쩔 수 없지. 목을 안 들면 그나마 한 방울의 물이라도 목구멍으로 넘어가겠어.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옆에 있던 신실한 한 명의 그리스도인이 닭이 물을 먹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 닭은 한 모금의 물을 마실 때마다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하늘을 보면서 물 한 모금 넘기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며 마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똑같은 상황을 보고 닭이 물 먹는 모습을 보지만 보고 느끼고, 느끼고 생각하는 게 완전히 다릅니다. 인도주의자는 그저 불쌍하다는 생각을 했고 현실주의자들은 그 상황 속에서 먹고 사는 문제에 집착했습니다. 그런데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누구께 감사했습니까? 하나님을 떠올리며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물도 넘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목이 막혀서 물 안 넘어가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 물 한 모금 넘기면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 본회퍼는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들의 구별은 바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기뻐하고 얼마나 감사하면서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자세히 보면 감사하는 것 보면 차이 난다. 이 말씀 한 것이죠. 우리는 지나온 육 개월을 돌아보면서 내가 땀 흘려 수고한 나의 수고로움만 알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질문 하실 것입니다. 너에게 재능과 건강을 주신 이가 누군 줄 아느냐? 보이지 않는 너의 가슴 속에 있는 그 심장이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구만 번 이상, 하루에 십만 번 이상 뛰게 하는 이가 누군 줄 아느냐?
하루도 빠짐없이 햇빛과 공기, 산소를 만들어내며 너가 호흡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이가 누군 줄 아느냐? 농부가 땀 흘려 씨를 뿌리고 식물을 가꾸지만 그 식물에 꽃이 피게 하고 그 식물에 먹을 수 있는 열매를 맺게 하신 이가 누군 줄 아느냐? 여러분, 내가 수고한 것만 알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을 모르면 하나님께서 너의 생명을 누가 붙잡고 있는 줄 너는 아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마. 자나깨나 자나깨나 주의 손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아래서 형통하게. 여러분 두 손 들고 찬양하십시다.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다시 한번 주님 다시 뵈올 날이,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여러분, 지난 육 개월 동안 누구 힘으로 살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난 육 개월 동안 각자 주어진 일터, 직장, 삶의 자리에서 구슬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밤잠을 자지 않고 혼자 야근하는 때도 많았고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신없이 출근 시간 늦을까 봐 피곤에 지쳐 늦게 일어나 정신없이 출근한 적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밤을 지새우며 왜 이리 일거리가 많냐고 하면서 살아온 적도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수고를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일터를 주시고 수고한 대로 열매 거둘 수 있도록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거름을 주지만 그 식물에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상반기를 지내오는 동안 때로는 인간적으로 아쉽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힘들었던 부분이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 이 상반기를 감사로 마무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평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원망은 생각 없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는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믿음이 없으면 어려운 중에 감사 못합니다. 우리 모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새롭게 시작하는 하반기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시작하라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이렇습니다. 하반기는 어떤 마음으로 시작해야 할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님 안에서 앞으로 되어질 일을 기대하고 미리 감사하라 말씀하십니다. 상반기를 지날 때 우리는 가슴 두근두근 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힘든 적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상반기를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마무리하지 않습니까? 일 년이 마무리될 때 하반기를 살아가지만 결국은 우리는 일 년을 마무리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는 마무리할 겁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그 하나님 붙들고 마무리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맥추 감사주일을 지키면서 하반기를 시작하면서 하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을 기대함과 동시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미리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시작하는 하반기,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에게 행하실 선한 일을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눈을 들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십시오. 주님께서 앞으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면서 주 안에서 되어질 일을 기대하면서 미리 감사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지금 당장은 힘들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기도해도 변하지 않는 것이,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실 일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끝이 없으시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막에 길을 내시는 분입니다. 사막에 큰 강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죽은 자도 살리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병든 자도 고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가난한 자를, 구렁더미에 있는 자를 리더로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믿으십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믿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이 하반기를 열어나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영국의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이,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촛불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전기불을 주시고, 전기불을 주시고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달빛을 주시고, 아멘이십니까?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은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천국의 영광을 비추어 주신다.
여러분, 나중에 감사하지 마시고 지금 감사하십시오. 지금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되어지고 난 뒤에 누구나가 감사할 수 있는 그 상황에 감사하려고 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나중에 아니라 지금 감사할 것을 작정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하루하루 살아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지나온 과거 일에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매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 죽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앞으로 우리의, 우리를 위하여 위대한 일을 행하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지나온 과거 시간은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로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렵고 속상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지나온 시간은 마무리하시고 새롭게 시작하는 시간은 우리의 삶 가운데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기대를 넘어서 미리 감사함으로 이 하반기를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나온 시간 동안 우리 모두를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걸 믿고 감사합니다. 내가 수고하고 우리가 수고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또 은혜 주셔서 된 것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나온 시간 동안 잘 된 것은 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새롭게 시작하는 하반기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행하실 것을 기대하며 감사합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반기를 살아나가는 은성에 속한 모든 권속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